그런데 이번에 계엄령이 내리고 탄핵이 되면서 대한민국이 너무나 걱정되고 또 그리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나 걱정돼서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하고 또 단순히 주일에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수요일 저녁 기도, 또 매일 저녁 기도, 저녁 기도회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. 근데 제가 20년이나 집사를 했는데도 기도를 제대로 못해요. 할 수 있는 기도라는 게 그저 주여, 아버지, 대한민국을 살려주십시오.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살려주십시오. 그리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 저도 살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사는 길입니다. 이런 기도밖에 못하지만 이번 계엄령을 통해서 많이들 계엄령이라고 얘기하지만 저나 또 많은 우리 신도들이 교회로 돌아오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기독교로 돌아오는 회개령이 될 것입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저는 성경을 잘 많이 모르지만 그래도 성경 속 인물 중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가장 비슷하다 생각나는 게 다윗 왕입니다. 다윗 왕은 양치기 소년에서 거의 골리앗을 상대해서 단박에 이스라엘 국민의 영웅으로 떠올랐고, 그랬더니 사울왕이 자기 맞사이로 발탁을 해가지고 사울왕의 신임을 얻었는데 그 사울왕의 시기를 받아가지고 사울왕과 사울 동생들, 사울왕의 아들들에 의해서 죽을 뻔했습니다. 그렇게 쫓겨났다가 다시 돌아와서 왕이 되고, 그 왕이 됐는데 아들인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또다시 죽을 뻔했습니다. 다윗 왕이 구약 성서의 최고의 영웅이 될 수 있었던 건 단순히 그냥 잘 나갔기 때문이 아니라, 위대한 왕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 많은 고난을 거치면서도 주님 품에 끊임없이 돌아와서 결국 영웅적 서사를 만들어낸 바로 그것 때문에 다윗 왕이 구약 최고의 영웅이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을 잘하고 바로 1년 만에 대통령이 돼서 우리에게 위대한 대통령이 된 것이 아니라 바로 계엄령을 통해서 지금 감옥에서 찬 바닥에서 앉아서 주님 품으로 돌아오고 또 대한민국과 국민을 생각하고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서 우리 대한민국 역사의 지도자가 될 것으로 여러분들도 확신하고 계시죠?
그런데 바로 그 다윗 왕에게 가장 중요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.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을 훈계해서 깨우치게 하고 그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그 반란을 함께 다윗 왕과 함께 진압한 것이 나단 선지자입니다. 저는 그 나단 선지자의 모습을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닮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그러시죠? 다윗 왕이 혼자서 압살롬을 물리치고 왕위를 유지한 게 아니라 바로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을 이끌었기 때문에, 이스라엘 국민을 이끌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전광훈 목사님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깨우치고 이끌어서 다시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직에 복직시킬 것이라고 여러분 모두 확신하시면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저도 확신하고 여러분도 확신하고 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을 일으켜서 대통령직에 복직시키고 자유통일을 이룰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!